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리는
텐!
국입니다.
예, 어, 오늘 정말 시작할 때 너무 즐거웠었는데 점점 이제 점점이 아니라 이게 마지막인가? 이게 마지막인가? 한 번 더 있나? 한 번 더 있지? 아, 거의 마지막이네요. 여러분들, 나는 여기 두 번 이상 왔다. <laughs> 아, 아, 정말 감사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 네, 어, 어, 정말 너무 감사하고, 어, 참 이렇게 이쁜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그 할 때마다 보러 오셨는데, 아유, 제가 비까지 몰고 다니면서 여러분 아주 그냥 더 애로사항까지 만든 거, 만들게 한 것 같아서 고개 이렇게 끄덕이지는 마시고요. <laughs> 어, 그래서 너무, 어우, 좀 죄송스럽고 되게 감사하네요. 아, 그렇게 많이 오셨어요? 나는 네 번 이상 봤다. 어휴, 이 사람들 완전히 장난 아니네. 어, 저 대, 감사합니다. 야, 뭐, 구십 도로 인사해. 시작. 예, 어, 뭐 한 분 한 분, 뭐 한 번 봤더라도 너무 감사하고, 사실 뭐, 예, 두 번, 어, 봐주신 분들은 정말 너무너무너무 감사하고, 네 번 봐주신 분들은 뭐 사랑하고, <laughs> 다섯 번 봐주신 분들은 <laughs> 가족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. <laughs> 예, 어, 그, 너무 즐거웠어요, 사실. 어, 되게 색다른 경험이었고, 어, 이런 거 이벤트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은 이제 막 말 크게 하면 안 되고, 이제 약간 그런 이제, 어, 핸디캡이 있어서 조금 이제 그게 마음이 좀 답답하고 그렇지만은, 나중에 이제 마스크 벗, 벗어도 되는 때가 온다면, 아, 뭐 이런 극장에서 뭐 할 만한 거 뭐 없나? 유튜브 같은 데 올릴 걸 갖다가 다 찍어놓고 여기서 상영을 할까, 그냥?
오.
그럴까요?
네.
알겠습니다. 그럼 돈을 삼만 원씩 주세요. <laughs> 삼만 원씩 걷어서 그걸로 뭐 하나 해야 되겠어. 어, 그런 걸, 이런 거 이거 하려면 또 돈 이렇게 드니까 여러분들한테 삼만 원씩 받아서 이런 거 하면 되겠다. 음.
클라우드 펀드.
어?
클라우드 펀드.
펀딩.
클라우드 펀드?
펀딩.
펀딩?
네.
그게 뭐야?
돈 모으는 거.
아, 그걸 할 수 있나? 그런 걸? 여기 있는 분들을 우선 실장으로 임명해서 우리 인터파크로 다 오세요. 그 다음에 뭔가 이런 기획안 같은 걸 이렇게 해서 말 나온 김에 그런 거 해야 되겠다. 여러분 그 판초위 우비 알죠? 우비. 어, 예전에는 우리가 코트 형식으로 나왔었나? 그게? 그거를 군용 판초위 알죠? 완전 이렇게 삼각형으로 돼가지고 배낭까지 멜 수 있는 거 있잖아요. 그 안에다가. 왜 배낭 매도 판초위 다 덮을 수 있는 거 있죠? 그걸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? 아니면 코트 형식으로 된 게 나은 것 같아요? 만약에 만들면?
자, 코트 손 들어보세요. 그리고 우비, 아니 그 아니, 판초 우비 같은 거, 큰 거. 어휴, 판초 우비가 더 많았어. 세 명이 더 많았어. 그러면은 마- 만약에 우비를 만들면 그 이번에는 그걸로 만들어 볼게요. 그 판초. 왜냐면 그게 내가 군대에서 그 해봐서 아는데 그 안에 이제 배낭이랑 가방을 넣으면 그건 다 덮을 수가 있거든. 그래가지고 비 좀 덜 맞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페스티벌이나 뭐 어디 공연 보러 왔을 때 이렇게 좀 코트 형식으로 된 거는 가방을 넣으면 여기 앞에가 약간 이렇게 딱 돼가지고 왜 배 나오면 배 나오고 막 티 나고 그러잖아요. 어, 그죠? 그거 되게 좀 그렇잖아. 그리고 막 움직, 이거 잘못 움직이면 찢어지고. 근데 그거는 커서 내가 근데 왜 이렇게 상품 설명회를 하고 있지? <laughs> 아니 뭐 지금 만든 건 아닌데 지금 뭐 그런 거 만든 건 아니에요. 근데 여러분의 의견을 한번 듣고 싶었어. 어, 근데 지금 조금 판초위, 그 군용 판초위 디자인이 더 세 분 정도가 더 많았어요. 다시 한 번만 한번 해볼게요. 어디 가서 내가 이런 얘기 했다고 하지 말고 그냥 우리 여기 여기서만 그냥 어 그냥 해봐요. 나는 코트형 아주 불편한 그 코트형 우비가 좋다. 손 들어보세요. 아, 없네. 그러면 나는 자유롭고 쾌적하고 넓은 군용 판초위 모양이 좋다. 손 들어보세요. 아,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그래. 그러면은 그걸로 한번 나중에 그걸 한번 그 제가 생각해서 한번 해볼게요. 네. 뭐 아무튼 뭐 그래요. 그 뭐 저희가 일주일 동안 뭐 했는지 얘기하는 거 이제 이제 얘기할 게 없대요. <laughs> 아니 한 거는 아무것도 없는데 일주일 동안 뭐 했는지 얘기를 하려고 하니까 없는 거예요. 뭐 오죽했으면은 뭐, 뭐 고추 심는다고? 뭐 이런 얘기를 하겠어요. 지금 여기 여러분들 만나서. 예. 어, 그래서 어, 지금 생각해 보니까 어, 그 판초이 이렇게 큰 게 아, 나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걸 더 좋아하는구나. 알겠습니다. 그거를 잘 해서 나중에 그쪽 혹시 만들면 이제 여름이니까 여름이 오니까 갑자기 그 생각이 나, 나더라고. 오늘 비가 오니까 또 판초이 그거 하면은 어, 그걸 좀 만들어 만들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했습니다. 예, 아무튼 어, 여러분들 지금 직장은 다 다니고 계시죠? 네, 다행입니다. <laughs> 예, 어, 그 하지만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돈보다는 뭐다?
건강.
그렇지. 여러분들 굿즈 안 사도 돼요. 물론 사면은 두세 개씩 다 사는 거 알고 있지만, 그리고 그렇겠지만 안 사셔도 돼요. 무조건 건강을 잘 챙기셨으면 좋겠어요. 진짜 돈이 조금 없으신 분들은 구찌 사지 말고 그걸로 비타민씨를 사세요. 예, 비타민을 비타민씨 많이 먹어도 좋다고 하더라고. 그거 되게. 그래서 여러분들 건강 늘 잘 챙기시고, 이제 진짜 마지막인데 뭐 마지막 그 인사라도 뭔가 더 소감, 지금까지 이거 했을 때 디브이디 소감 한번 해봐.
여러분 너무 반가. 아, 저는 베이스 치는 김경훈입니다.
<laughs> 어, 자주 뵈가지고 <laughs> 너무 감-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, 제 말주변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었어요. 네, 얼굴 오랜만에 뵈서 너무 반갑고 라이브장에서 꼭 다시 뵀으면 좋겠습니다.
예, 드럼, 드럼의 이종일입니다. 예, 그 참 유익하고 행복하고 뜻깊은 시간이었고요.
너 혼자만 그래. 너, 너 혼자만 유익했겠지. <laughs>
아, 예, 우리의 인생에 축복이 있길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기타를 치는 전규입니다. 아, 제 분당 어렸을 때 여기서 제가 일을 해갖고서 기타를 처음 산 적이 있었거든요. 네, 처음 사서 지금 국카스텐까지 해갖고서 또 이 극장에서 이렇게 상영을 하니까 기분 아니 아니야 그 전에.
아, 아이바네즈 기타?
네, 고등학교 때 제가 구십육 년도에 여기서 네, 일을 해서 딴 거.
아, 아 아이바네즈 기타는 고속도로 터널 뚫어, 뚫어가지고 그거, 그걸로 산 거지?
어. <laughs> 네가 쓰고 있는 발판이 내가 여기서 일을 해서 산 거야.
아, 진짜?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기타 발판이 이천일 년도 뭐 이천 년도 때 형이 샀던 거를 제가 물려받아서 지금 쓰고 있는 거야.
구십육 년도, 구십육 년도.
구십육 년도? 근데 아직까지 내가 쓰고 있어, 그거.
근데 근데 여기 근처에서 제가 일을 했었는데 지금 국카스텐으로 여기서 또 극장에서 이렇게 뭐 인사드리고 하니까 감회가 새롭네요. 네. 네.
어, 나 그런 거 보면 물건 되게 오래 쓴다, 나.
내가 많이 고쳤잖아, 그거를. <laughs>
아, 형이 많이 고쳐줬어요. 막 안 나오고 하는 거 뒤에 막 납땜하고 뭐 해가지고 막.
그게 좋아, 그게. 아무튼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예. 궂은 날씨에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조심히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예, 아, 말 그대로 진짜 저희 개천에서 용난 것처럼, 어, 정말 보잘것없는 그런 그 애들이 지금 이렇게 나이도 먹어가지고 자기 하던 일 하나만 열심히 이렇게 파가지고 이렇게 와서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고 많이 이렇게 찾아와 주시고 항상 사랑해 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항상 웃으면서 그래도 이렇게 지금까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예. 다시 한번 항상 무슨 일 있을 때마다 항상 뭐 슬픈 일, 기쁜 일, 뭐 어중간한 일 있을 때마다 다 함께 이렇게 항상 찾아와 주시고 같이 해주셔서 너무 정말 감사드립니다. 어, 저희는 어, 사실 뭐 여러분들이 전부예요. 여러분들이 항상 이렇게 와주시기 때문에 저희도 더 열심히 하려고 하는 거고 더 새로운 것들을 하려고 하는 것도 사실 그렇잖아요. 앞에서 들어봐 줄 수, 들어주시는 사람이 있어야 저희가 그 의욕이 생기는 거거든요. 뭐 이게 음악이라는 것도 저희가 재미있어서 즐거워서 시작했지만 즐겁고 재밌는 거는요, 오래 못 가요. 사실은 그냥 조금 하다 보면 이제 싫증이 나요. 한 가지 일을 이렇게 하다 보면. 그리고 특히 이 창작이라는 거는 그만큼 약간 그 행복한 고통이라고 해야 되나? 그 고통을 수반하는 거기 때문에 그걸 오랫동안 하다 보면 항상 어떤 목적이나 이유가 있어야만 그것들이 계속 나오거든요. 이렇게 뭔가 이렇게 우리가 공연을 한다거나 뭘 곡을 만든다거나 할 때 어떤 목적이 있어야만 그 목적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에너지가 계속 나오는데, 오랜 시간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즐거움은 사실 오래전에 없- 없어졌죠. 그러니까 마냥 즐거워서 막 재밌어서 이렇게 밴드를 했던 건 예전에 사실 그냥 없어진 거예요. 지금은 어, 저희가 그 노래 안에서 어, 뮤지션으로서 어떤 목적과 철학과 방향성이 뚜렷하기 때문에 이제 그걸 가지고 그 책의 음악적인 지금까지 우리가 이끌어왔던 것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이제 저희가 사실 이제 더 이제 발전하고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거지만, 어, 저희가 계속 끝까지 즐겁고 가슴 떨리면서 어, 더욱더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야 되겠다라고 의욕을 이렇게 이끌어주는 건 사실 여러분들이 항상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같이 와주시고 같이 모든 것들을 함께 공유해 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여러분들을 상상하고 생각하면서 항상 새로운 것들을 만들려고 하는 그 의지가 생겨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중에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처음에는 우리가 합주실에서 우리끼리 만나서 밴드하는 게 전부였어요. 음악은 저희한테는. 근데 이제 시간이 흐르니까 저희가 곡을 만들고 그 사이에서 고통받고 그 사이에서 방황하고 실패하고 성공하면서 결과물을 이제 내밀었던 거니까 오십 퍼센트 성공이고, 거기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함께 그 음악을 공유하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삶에 저희 음악이 스며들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 삶에서 해석하고, 네, 그러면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이런 공연장 안에서 함께 소리 지르면서 노래 부르는 그 딱 그게 백 퍼센트 저는 완성이라고 이제, 이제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제 앞에서 이렇게 눈앞에 보이는 건 아니지만 지금까지 공연을 안 하고 이렇게 어려운 시간에서도 여러분들을 상상하면서 저희들은, 어, 곡 작업을 계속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. 그리고 앞으로도 나이 먹고 지팡이를 집어도 저희는 여러분들이 장소에서 살아계신다면 <laughs> 어, <clears throat> 물론 살아계시겠죠. 어. 네. 그때도 여러분들을 무대 앞에 있는 여러분들을 저는 저희는 상상하면서 조금 더 지금보다 보잘것없더라도 <laughs> 어, 저희는 그럴 것 같아요. 계속 그렇게 앞으로도 어, 해 나갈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 저희가 뭐 자-, 사실 무뚝뚝한 편이어서 다 이 표현 같은 것들을 막 이렇게 살갑게는 못하지만 항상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한 그 마음이 사실 그 사랑하는 마음보다 더 감사한 마음이 사실 조금 더 큰 것 같아요. 예, 늘 저희에게, 어, 새로운 길을 개척해서 만들어 나가야 된다는 그 의지를 계속 갖게 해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, 어, 지금 이렇게 상영관 계속 돌면서, 예, 몇 주간 계속 이렇게 돌면서, 어, 여러분들 다시 이렇게 보면서 다시 한번 힘을 많이 얻었어요. 그래서 아, 여전히 이분들은 여기 앞에 계시는구나. 예, 그래서, 어, 그 힘과 에너지와 여러분들 사랑 그리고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저희는, 어, 또 각자의 자리에 가서, 어, 또 연습 열심히 하고 곡 잘 만들고 뭐 얘는 막 육공팔 같은 것도 하고 규영은 감자도 심고 얘는 뭐 운동 이렇게 하면서, 예, 다시 또, 어, 이렇게 만나 뵐 날을, 어, 기다리면서 열심히 하고 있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그냥 건강만 하세요. 예, 건강 잘 챙기시고 우리 다음에 또 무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, 어, 한 번 와주시고 두 번 와주시고 세 번 와주시고 네 번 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 조심히 가세요.